안녕하세요, 어른쟁이들의 서비입니다.
보미입니다.
오늘 제가 다이소에 와봤습니다.
맞아요.
자, 다이소에 들어왔어요.
와, 사람 엄청 많아. 일로 갈까? 가게가 CC 놀러 가. 이게 서비 씨의 이제 물건을 한 바퀴를 돌면은 물건이 대충 어디가 어딘지 안단 말이지. 그러니까 동선을 교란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오, 근데 공원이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.
굉장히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것 같아. 어우, 아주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놀이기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의자인가? 이렇게? 아! 엄마, 이거 어떻게 해? 아! 잠깐. 이거 기구의 용도가 뭐죠? <laughs>
아, 힘들어.
이렇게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? 이건 진짜 용도가 뭘까? 여기 원래 의자가 이렇게 있었는데 누가 떼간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앉아있는 거지, 이렇게. 아, 이거 그거네. 투명 의자. <laughs>
아, 부어지진 않겠지?
그네 타고 앉아있어.
이거 부러질 것 같아. 어렸을 때보다 몸무게가 한 4배 이상은 쪘기 때문에 멈추고 싶어! 멈추고 싶어!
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를 타려면은 이 구멍으로 들어가야 돼요. 몸을 힘껏 구겨서 들어왔다. 카메라 감독님도 몸을 <laughs> 있는 힘껏 구겨가지고 <laughs> 따라오셨는데 <laughs> 저는 미끄럼틀을 안녕. 와. 어머, 아! 다 까졌어. 헐.
갑니다.
일로 갈 걸. 그럼 내가 이 오빠 완전 재밌지?
머리 박았어.
안녕. <laughs> 너무 클로즈하고 부담스러워요. <laughs> 서비 씨, 저랑 시소 타요.
아, 시소. 시소도 추억의 놀이터의 놀이기구지.
오빠가 힘을 실어서 세게 타봐.
어떻게 되지? 잘하면 보미 날려버릴 수 있을 것 같아.
네. 이렇게. 아, 내가 더 날아가잖아.
보미가 되게 가벼운 것 같아요.
오빠가 무거운 거예요.
나 정상이야. 아, 왜 이렇게 힘들어 근데? 아.
이건 뭐야? 아, 저 좁은 저걸 통과하지 않아도 이걸 올라가면 미끄럼틀을 탈 수 있었어. 맵을 파악을 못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탔으면 저기 되는 건데 씨. 약간 그건가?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이거 하려면은 근데 너무 쏙 들어가는데. 서비씨! 서비씨! 서비씨 일로 와봐요.
저기서 못생긴 애가 나를 부르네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나 키가 커가지고
오빠도 여기 사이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? 난 여기 이렇게 키도 맞고 여기 쏙 들어갈 수 있다?
놀리는 거야?
응. 오빠 해봐 빨리. 이렇게 어깨?
쑤셔 넣으면 들어가겠지?
<laughs> 귀엽다. 오빠 안녕.
아씨, 나 이거 왜 했지? 놀림받은 기분. 턱걸이 가능해?
아니 안 가능. 오빠 해봐.
<laughs> 나 안 돼. 다만 지금 한 개도 안 될 것 같아요. 살이 많이 쪄가지고.
아, 뱃살 보인다.
아주 깔끔하게.
이제 서비 씨는 3일 밤낮을 <laughs> 멈춰 누웠다고 합니다.
원래
저는 별로 안 힘들거든요. 왜냐면 저는 서비 씨보다 훨씬 젊고 <laughs> 쌩쌩하거든요.
아, 뻥치지 마. 너 힘들잖아.
아직 더 놀 수 있어요. 운동 더 할 수 있어. 지금 서비 씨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서비 씨를 배려해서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아, 진짜? 한 바퀴 뛸까?
하지만 다음에 하는 걸로. 자.